시작한 것은 뜻밖에도 포르투갈 십삼 대 국왕 주앙 이 세가 인도 항로를 개척하면서였습니다. 천사백팔십팔 년에 바르톨로메오 디아스가 희망봉에 도착하고 천사백구십팔 년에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 캘리컷에 도착하면서 유럽에서 인도로 가는 항로가 열렸습니다. 그때부터 포르투갈 세력이 인도양 세계의 무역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말이 좋아서 참이지 포르투갈 세력 당시 인도양 연안 지역에 확립됐던 상업 질서를 풍조적으로 파괴하면서 자신의 것처럼 들어갔습니다. 포르투갈 세력의 인도양 진출과 거의 동시에 스페인의 크리스토프 콜럼버스가 천사백구십이 년 아메리카 대륙의 산살바도르 섬에 도착합니다. 포르투갈과 스페인, 스페인이 식민지 쟁탈전이 시작되고 두 나라 사이에 영향권을 확립하려는 움직임이 일어납니다. 천사백구십삼 년에 교황 알렉산더 육 세가 식민지 분계선을 그었고 천사백구십사 년 유월에는 이베리아 반도의 포르투갈, 아라곤, 카스티야 세 왕국이 세력 확장 범위를 정하기 위해서 토르데시야스 조약을 맺습니다. 천오백이십구 년에는 사라고사 조약을 통해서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아시아 영토 분계선이 확정됩니다. 그 사이에서도 유럽 가톨릭 국가들의 지상발견이 잇따릅니다. 천오백 년에 포르투갈인의 페루르 알바르스 카브랄이 브라질에 표착했고 천오백일 년에는 이탈리아인 아메리고 베스푸치가 남아메리카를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잘 알려지다시피 아메리카 대륙이라는 단어는 아메리카 베스푸치의 이름에서 나온 겁니다. 천오백구 년에 인도 디우에서 포르투갈 세력이 구자라트 해안 해군과 전투에서 승리하고 천오백십 년 인도 고아를 점령합니다. 그리고 천오백십일 년에 결정적인 해가 찾아왔습니다. 그해 포르투갈이 동남아시아 해상 항로의 핵심 세력이자 이슬람 국가인 말라카 왕국을 점령합니다. 이로부터 동남아시아 역사의 인도, 중국, 이슬람에서 유럽이라는 또 하나의 플레이어가 등장하게 됩니다. 당시 포르투갈이 동남아시아에 찾던 것은 쓰리지, 즉 왕실과 영광, 글로벌, 글로리, 그 프레스터 존을 찾은 거죠. 예, 기독교 국가 아시아의 복음, 갓, 재물, 골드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물이란 특히 정향, 육두구, 메이스 이 세 가지 향신료를 가리키는데 이 향신료들이 많이 나온 것은 인도네시아와 필리핀 사이의 말루쿠 제도였습니다. 포르투갈 세력은 향신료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십오 세기 초기부터 이 지역에서 번영하고 있던 말라카 왕국을 꺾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말라카는 태국, 버마, 명나라에서 수입한 대포와 자체 제작한 대포로 두 달간 버텼지만 포르투갈이 말라카 왕국 내부에 비이슬람 세력과 내통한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로부터 오십육 년 뒤인 천오백육십칠 년 오다 노부나가가 이나비아성 마성 전투에서 사이, 사이토 다오스키를 이긴 것도 천육백 년에 세키가하라 전투에서 도쿠가와 이에야스 동군이 이시다 미쓰나리와 고니시 유키나가의 서군에 승리한 것도 모두 패한 측의 내부 분열과 내통자 때문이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이나 아야마성 전투에서 승리한 후 일본을 천, 통일하겠다는 뜻을 공고히 나타내는 천하포무, 무력으로 천하를 제패하겠다는 것을 선언했는데 이는 포르투갈과 다른 유럽 국가들이 세계를 정복해 나가면서 보여준 정신과도 상통합니다. 말라카를 정복한 포르투갈인 배타적 태도, 자의적인 세금 부과, 부정부패 등으로 같은 유럽인에게서 비난을 샀습니다. 훗날 일본의 최초로 가톨릭을 포기하게 되는 프란시스코 하비에르는 말라카를 떠날 때 옷에서 먼지를 털어내면서 다시 이곳을 밟겠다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포르투갈이 약탈 힘과 잔인무도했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이슬람 왕국 말라카가 멸망하자 이슬람 상인들은 말라카 대신 오늘날의 인도네시아 아체를 새로운 무역 파트너로 선택했으며 십육 세기 내내 아체 해군은 말라카 지역을 공격합니다. 십칠 세기는 네덜란드와 협력관계를 구축한 조호르가 말레이시아 반도의 교역 중심지가 됐으며 네덜란드는 천육백사십일 년 조호르의 도움을 받아서 말라카를 점령합니다. 이후로는 인도네시아를 중심으로 한 동남아시아 일대에는 네덜란드가 전 세계에 가진 식민지들의 핵심 지역으로서 네덜란드의 가장 소중한 보석으로 불리게 됩니다. 말라카 왕국이 포르투갈 정복당한 천오백십일 년부터 육 년 뒤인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 종교개혁이 시작되는 한편 포르투갈의 공식 사절단이 명나라 남부 광저우에 도착합니다. 포르투갈은 처음에는 명나라 군사력을 과소평가하고 이제까지 해오던 방식으로 명나라 일부 영토를 무력 점령하려 했으나 천오백이십일 년 명나라 해군과 툰먼 둔문에서 충돌해서 패하고 맙니다. 이후 군사적 비군사적인 갈등이 이어지다가 천오백오십칠 년에야 포르투갈인들은 마카오에 거주할 수 있게 됩니다. 명나라가 뇌물을 받고 호의를 마카오를 열어주자 유럽 세력은 다시 명나라 군사력을 만만하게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천오백팔십구 년에 예수회가 일본에게, 천육백이십이 년에 네덜란드 동인도회사가 중국에게 군사적으로 도전했다가 좌절하게 합니다. 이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전 세계 다른 지역에서는 전쟁과 무역을 병행하던 유럽 국가들이 동중국해 연안에서만 예외적으로 무역 일변도 정책을 취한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처음에 이들은 동중국해 연안 지역에서도 군사력으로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려고 했지만 명나라와 일본이 지닌 군사력에 눌려서 무역에 치중하는 쪽으로 방향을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뭡니까? 임, 임진왜란 일으켜가지고 삼국이 서로 싸우게 한 거 아닙니까? 예, 일본이랑 어, 명나라랑 조선이랑. 그래가지고 다 망 없어지지 않았을까? 일본 막부가 바꾸고 명나라에서 청나라로 바뀌고. 아무튼 천오백오십칠 년에 개방된 마카오를 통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십육 세기 초에, 십구 세기 초에는 문순득, 김대건 신부와 같은 조선인들도 이곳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천오백십구 년 포르투갈 항해사인 페르난디드 마젤란이 스페인 왕 카를 오 세의 지원을 받아서 세계 일주를 시작합니다. 포르투갈의 경쟁 상대인 스페인이 세계 정복을 본격화한 것입니다. 마젤란은 천오백이십일 년에 필리핀에 도착했으나 막탄섬에서 현지 주민들과 스페인 선원들에게 일어난 전투에 휘말려서 살해됩니다. 나머지 선원들이 천오백이십이 년에 가까스로 세계 일주를 마칩니다. 마젤란이 죽은 마젤란 해협도 있지 않습니까? 남미에. 천오백이십일 년에는 에르난 코르테스가 중앙아메리카 아스, 아스테카 왕국을 정복하고 천오백삼십삼 년에는 곤잘로 피사로가 남아메리카 잉카제국을 정복합니다. 뒤이어 천오백사십오 년 오늘날의 볼리비아 포토시 지역에서 대규모 은광이 발견됩니다.
원주민을 강제 동원해서 채굴한 인디오 피와 땀의 결정체인 포토시의 은은 당시에 세계 은 생산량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포토시에 생산된 은은 스페인 제국의 번영을 이뤄냈을 뿐만 아니라 명나라까지 흘러들어가 명나라와 주변 지역의 무역 거래 수단으로 이용됐습니다. 임진왜란 때 명나라 군대가 칠 년 이상 조선에 주둔하면서 조선에도 은이 대량으로 흘러들어왔습니다. 명나라는 당시 도자기, 비단, 차를 수출하고 상대방에게서 은을 받았습니다. 기묘하게 피사로가 잉카 제국을 정복한 천오백삼십삼 년 조선의 은 재련 기술이 일본으로 건너게 됩니다. 규슈 하카타 상인인 가미야 주테이가 조선에 가져온 게이주와 소탄의 주도하에 이와미 은광의 회취법, 납과 은의 녹는 온도 차이를 이용해서 순도 높은 은을 만드는 기술을 도입하면서 일본 은광의 산출량이 획기적으로 증가합니다. 포토시 은광이 고갈된 후 일본 은광에서 산출된 은이 전 세계 생산량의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를 차지함에 따라서 일본은 전 세계 은의 유통을 주장하고 글로벌 경제 네트워크에 편입됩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네덜란드 레이던에 있던 민족학 박물관에 있을 때 천팔백이십 년부터 천팔백이십구 년 사이에 나카사키 데지마에 머물며 일본의 특산품을 수집한 네덜란드 피셜 컬렉션 가운데 종이로 만든 사도삼의 동광산 모형을 보았습니다. 이와미 은광의 모형은 아니었지만 당시 데지마에 있던 유럽인들이 일본의 광물 생산에 주목하고 있었음을 짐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영국 경제학가 애덤 스미스가 극부론에서 일본의 동은 유럽 시장에서 주요하게 다뤄지고 스페인의 철은 칠레와 페루에서 거래하고 페루의 은은 유럽뿐만 아니라 유럽을 거쳐서 중국까지 흘러들어간다고 언급했을 만큼 일본의 동은 당시 세계적으로 조-, 주목받은 광물 자원이었습니다. 일본의 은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천오백삼십삼 년에 스페인이 잉카 제국을 정복하고 조선의 회취법이 일본에 전해지고 난 이듬해 오다 노부나가 중부 일본에 자리한 오와리 지역에서 나고야에서 태어났습니다. 오와리 일대는 십육, 십칠 세기 유명한 장군 세 명이 태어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천오백삼십사 년 오다 노부나가 그리고 천오백삼십칠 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오와리에서 태어났고 천오백사십이 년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오와리에 인접한 미카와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에도 시대 사람들은 오다가 찍고 하시바 도요토미가 반죽한 천하떡, 앉아서 먹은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교카를 즐겨 불렀습니다. 물론 십육, 십칠 세기에 일본이 통일되고 도쿠가와 시대로 진입하는 과정이 노래 가사처럼 순탄치만은 않았죠. 참고로 교카란 삼칠 오칠칠에 삼십일 자로 짓는 일본 전통 시가 형식인 와카 내용을 장난스럽게 바뀌어 부른 것을 말합니다. 또 와카 앞부분이 오칠오와 뒷부분인 칠칠을 서로 다른 사람이 이어서 짓는 것을 렌카라고 합니다. 연가. 이 렌카를 짓는 몸이 렌가카이는 드나들던 사람들이 와카 앞부분은 오칠오만 독립시킨 것이 하이카이 또는 하이쿠라는 고 불리는 시가 형식입니다. 하이카이는 태생적으로 장난스럽고 풍자적이었는데 그걸 심각한 장르로 만든 이가 일본 하이쿠 문학의 대가 마쓰오 바쇼입니다. 바쇼는 유명하죠. 네. 타협이네요. 한국말로.
이렇듯 일본 전통 문학 장르에 대해서 길게 설명을 드린 건 일부 서구 유럽 국가가 미국을 제외하고 자국의 고유한 문학 전통이 오늘날까지 영향을 강하게 미치고 있는 나라 가운데 하나가 일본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오 년 유월 이일자 포린 폴리시에는 러시아 문학의 블라디미르 푸틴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는 무엇을 알려주냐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현대 러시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씨아이에이 보고서나 정책 잡지에 실린 난해한 논문보다는 고골, 도스토옙스키, 투르게네프, 푸시킨, 레르몬토프, 톨스토이, 솔제니틴, 불가코프 같은 작가의 문학작품을 읽는 것이 핵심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저 역시 러시아와 러시아 문학이 맺고 있는 불가분의 관계가 일본과 일본 문학 사이에서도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나고야에서 태어난 천오백삼십사 년에 프랑스 파리에서는 프란시스코 하비에르와 가톨릭 군인 이나시오 데 로일라 등이 예수회를 결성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에 마르틴 루터의 종교개혁 운동이 일어나자 이에 맞서서 가톨릭계 탄생된 수도회가 예수회입니다. 천오백삼십사 년에 태어난 오다 노부나가와 예수회는 그 후 일본 역사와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뒤이어 예수회 창설 멤버인 프란시스코 하비에르가 아시아 포교를 위해서 프랑스 인도에 년에 하비에르가 일본에 도착하면서 시작된 일본의 가톨릭은 반세기쯤 지나 이에야스에 의해서 탄압받고 그 명맥이 거의 끊길 지경입니다. 하지만 규슈 서부 쪽 끄트머리인 우라카미 마을에서 가톨릭을 믿는 사람이 삼백 년간 살아남아 마침내 메이지 유신 이후 신앙의 자유를 얻게 됩니다. 오늘날 일본의 가톨릭 신자는 결코 많은 수는 아니지만 신념의 가치가 그 신념을 믿는 사람의 많고 적음에 좌우되는 것이 아님을 새삼 느낍니다. 천오백사십이 년 또는 사십사 년에 외국인으로 활동하던 포르투갈인 안토니오 다모타가 규슈 서남쪽 끝에 다네가시마에 포착해서 조총의 실물과 사용법을 일본인들에게 전해 알려줍니다. 마침내 이 섬의 영주 다네가시마 도키타카가 조총의 국산 제조에 성공하면서 일본에서도 유럽발 병기혁명이 시작됩니다. 천오백사십칠 년에 하비에르가 동남아시아 말라카에서 일본인 안지로를 만나서 일본 포교를 결심하고 일본에 도착한 것은 이로부터 육, 칠 년 뒤의 일입니다. 센다이의 번주 다테 마네무네가 오백 톤급 갈레온 군함인 산후안 마, 바우티스타호를 제작하여 하세쿠라 스네나가의 유럽 파견 사절단에게 태평양을 건너게 한 해가 천육백십삼 년이었습니다. 조총을 시작으로 유럽의 문명이 전해진 뒤 이를 받아들여서 자체적으로 개량 응용하기 성공한까지 대략 십 년의 시간이 걸린 셈입니다. 조선은 대략 이백 년 후에 하게 됩니다. 천칠백칠십구 년에 경기도 광주군 천지남에서 권철신, 권일신, 정약전, 정약용, 정약용, 이승훈 등이 천주교 서적을 접하고 천칠백팔십사 년에 이승훈이 베이징에서 영세를 받습니다. 천팔백이 년에 표류한 문독순이 미국과 한국, 필리핀을 거쳐서 마카오에 도착한 해가 천팔백삼 년, 정약용의 제자인 이강희가 문순득으로부터 대양 항해가 가능한 서양 함선의 제조법을 듣고 문곡선설이라는 글로 기록한 시기가 천팔백십팔 년에 십구 년이었습니다. 문득, 문순득, 정약용, 이강희의 뜻은 좋았으나 국가적으로 너무 늦은 시점이었어요. 일본, 중국은 이미 이삼백 년 전에 가톨릭과 유럽의 과학기술 문명을 접하면서 어떤 부분은 받아들이고 어떤 부분은 대해서는 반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굳이 이 두 나라와 비교하지 않더라도 증기기관이 발명된 해가 천칠백십이 년이고 제임스 와트가 이를 개량한 해는 천칠백육십구 년입니다. 조선에서 이로부터 오십 년 뒤에 처음으로 서양 함선에 대한 소개글이 집필된 것입니다. 예전에 조선과학사 연구자인 전북대학교 김태호 교수와 함께 조선과학기술을 소개하는 전시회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김태호 교수는 조선 후기에 청나라에서 수입되거나 조선에서 집필된 과학서적에 실린 기계 그림을 가리키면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기계 제작은 외국에서 건너온 책을 본다고 되는 게 아니, 아니라 실제로 외국에서 그 기계를 만들 줄 아는 사람이 건너와서 지도해줘야 한다고 말입니다. 즉 기계를 만들기 위한 핵심적인 부분들은 책에 적혀있지 않을 뿐더러 글자로만 기록하거나 전달하는 게 불가능한 뜻입니다. 거중기는 만들었죠. 정약용이. 예, 예수의 선교사 책 보고. 포르투갈인 유고가 조총을 직접 가지고 와서 일본인들에게 사용법을 가르쳐준 것은 그런 의미에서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징비록에도 나와있듯이 임진왜란 직전에 스시마 지역에서 조총을 선물로 줬으나 조선이 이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유성룡의 언급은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천오백사십칠 년 하비에르는 동남아시아 말라카에서 일본인 상인의 안지로와 만난 뒤 일본으로 갈 것을 결심합니다. 규슈 시마 서남부 가고시마에서 태어난 안지로는 일본에서 살인죄를 저지르고 말라카로 도망갔다가 그곳에서 하비에르를 만나서 파울로 데 산타페라는 세례명을 얻었습니다. 일본 최초로 그리스도교 신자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천오백사십구 년에 하비에르와 함께 가고시마에 상륙한 안지로는 가톨릭을 포기하는 한편 하비에르를 위해서 가톨릭 교리서를 일본어로 번역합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는 만년에 명나라의 닝보에서 살해됐다고 합니다. 한편 천오백사십칠 년은 여섯 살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노부 오다 노부히데와 이마가와 요시모토 사이에서 인질 생활을 시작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가 인질 생활을 끝나게 된 것은 이로부터 십삼 년 뒤인 천오백육십 년 일입니다. 즉 일본 서쪽으로부터 해적 안지로가 동남아시아로 도망가서 유럽 가톨릭 신부를 만나고 동쪽에선 미래의 지도자 이에야스가 인질 생활을 시작한 것입니다. 서로 다른 신분의 두 일본 돌아가게 됩니다. 일본인 안지로의 안대로 천오백사십구 년 시마에 상륙한 하비에르는 그곳 영주 시마즈 다카히사를 파-, 희견하고 포교 자유를 허락받습니다. 그후 포교 범위를 북쪽으로 넓혀간 하비에르는 천오백오십 년 시월 십일월 십일 혼슈 야마구치의 영주 오우치 요시타카와 회견을 가진 뒤 교토로 떠납니다. 교토에 도착한 하비에르가 황폐한 도시에 실망하고 돌아오자 오우치 요시타카는 그에게 절을 포교 시설로 제공합니다. 음. 같은 해인 천오백오십 년에는 포르투갈의 배가 처음으로 히라도에서 정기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스페인 배는 이로부터 삼십사 년 뒤인 천오백팔십사 년에 처음으로 도착합니다. 포르투갈에서 인도양을 거쳐서 마카오, 나가사키로 이어지는 이 장대한 무역 항로를 통해서 중국의 비단과 금, 일본의 은, 그리고 두 나라의 각종 특수상품이 유럽 시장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이 시기 일본의 가장 유력한 영주들 하나인 오우치 가문은 가문의 명성에 비해서 자기 내력, 자시 집안의 내력을 알 수 없다는 콤플렉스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 콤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백제의 임성태자라는 인물로부터 유래했던 족보를 장기간 걸쳐 만들어낸 뒤 이를 구실 삼아서 조선으로부터 대장경을 수입하고 전라도 땅을 떼어달라고 요구합니다. 천사백육십칠 년에 일어난 오닌의 난 후에는 교토에서 흩어진 문화인들을 자기 영지로 초대하는 등 문물을 겸비한 다이묘 가문이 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찬가지로 비천한 출신에서 시작하여 벼락 출세했다는 콤플렉스를 갖고 있던 도요토미 히데요시에게도 발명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근대 서구 문명이 다른 문명보다 우월한 점은 딱 하나라고 들리려고 하면 조상이 잘나고 못나고 상관없이 자신이 성실하게 일해서 입신 출시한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는 문화를 꼽겠습니다. 오우치 가문이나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생각할 때마다, 그리고 수백 년에 걸쳐서 혹시 유지될지 모르는 족보를 신주단지처럼 떠받들어온 한반도 주민들을 생각할 때마다 더더욱 그렇게 느낍니다. 가톨릭의 수호자. 천오백오십 년 십일월 교토에 도착한 하비에르는 텐노와 쇼군을 만나지 못하고 규슈로 돌아와서 이듬해 천오백오십일 년에 오이타 지역에서 영주 오, 오토모 쇼린을 만납니다. 오토모 가문은 대대로 견명선, 명나라에 가는 사절이 타는 배의 파견 및 보호에 힘을 쏟았는데 제이십일 대 당주 오토모 쇼린은 여기에 더해서 천오백칠십 년대부터 캄보디아 국왕과 외교 관계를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하비에르와 처음 만난 천오백오십일 년부터 이십칠 년 뒤인 천오백칠십팔 년 세례를 받고 가톨릭 다이묘가 됩니다. 나고야 대학교 의학의 도시오 교수는 오토모 쇼린이 스스로를 일본 규슈 대방주라고 소개하며 캄보디아 국왕과 교환한 서한을 검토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체는 없지만 마치 아홉 개의 나라를 지배하는 대국의 군주 같은 이미지를 주는 규슈 대방주라는 호칭을 쓰면서 캄보디아 국왕과 관계를 가진 오토모 쇼린과 같은 전국시대 규슈의 다이묘를 아시안 다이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오토모 쇼린과 같은 아시아 다이묘가 신앙상의 이유로 무역상의 이익을 위해서 가톨릭을 받아들이면서 크리스찬 다이묘가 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면서 기존의 일본 열도 내부의 문제로만 다뤄졌던 또는 북동 유라시아 지역에서 관계에서만 서술된다던 이 시기 일본의 역사 문화가 전 세계적인 맥락에서 다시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시기 한반도 내였지만 명나라를 포함해서 전 유라시아 대륙이 글로벌 히스토리의 맥락 속에서 휘말려 들어간 것이다. 물론 한반도 경우는 이 시기에 유럽과 접촉했을 가능성이 있고 실제로 일본이 유럽 문명의 대리자이자 선봉으로서 조선을 침략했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천오백칠십팔 년에 안토니오 어, 프레네오 스티노 신부가 코리아 땅에서는 야만적이고 난폭한 사람들이 살고 있으므로 어떤 유럽 나라와도 교역을 갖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보고한 내용으로 보아 조선 측에서 유럽과 교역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명한 일이 있었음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한국학 계승자인 지명수 왈라벤 두 선생이 쓴 보물섬은 어디에? 네덜란드 고물선을 통해 소문. 한국과 교류사에 따르면 네덜란드 또한 명, 조선, 일본에 의해서 조선과 교섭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천육백이십이 년에 조선 해역에 표착한 드혼트호가 조선 경비대로부터 강한 저항을 받는 등 조선 측의 거부와 동중국해 연안 정치의 지역의 정치 군사적인 환경 변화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조선으로 접근해온 외부 세력에 대한 조선 측의 적대적인 반응은 하멜, 요크 표류민, 문득스 시전의 필리핀 표류민 등에 대해서 처리 과정에서도 확인되는 바입니다. 따라서 천오백칠십팔 년 프레네스티노 신부의 보고가 잘못된 정보이나 일본 측의 농간에서 작성된 것이라고만 볼 수 없습니다. 말하자면 중세 동중국해와 남중국해 연안 지역에서는 유럽이 상업 군사적으로 접근했을 때 명과 일본은 군사적 도전에 대처하면서도 상업적인 이익은 취하는 방향을 채택한 반면 조선은 능동적 수동적 측면에서 일체의 교류를 거부했던 것입니다. 천오백오십일 년 시월 이십삼 일에 하비에르는 일본인 다섯 명을 데리고 본국에서 출항해 인도로 갔습니다. 바로 그해 훗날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조선으로 건너가게 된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 신부가 스페인 마드리드에 태어났습니다. 세스페데스는 천오백칠십사 년에 알레산드로 발라니노 신부를 따라서 인도 구하러 가서 이듬해인 천오백칠십오 년 그국 신학교에서 사제 서품을 받았습니다. 이 년 뒤인 천오백칠십칠 년에 나가사키에 도착해서 일본 포교를 하던 중 영주 호소카와 다다오키의 정치부인 호소카와 가라샤를 가톨릭에 입교시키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그러다가 히데요시가 가톨릭 신부 추방령, 바테, 바테렌 추방령인가 발표한 천오백팔십칠 년에 히라도로 거점을 옮긴 뒤 천오백구십 년 임진왜란 때 진해 임진을 건너오지만 일 년 만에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 사망할 때까지 일본에서 포교 활동을 계속했습니다. 한편 천오백오십이 년에는 십팔 세가 된 오다 노부나가 아버지 노부히데의 사망으로 가문을 이어받게 됩니다. 이상의 상황을 보면 천오백오십 년대부터 일본의 역사가 급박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천오백오십이 년 팔월 이십팔 일에는 혼슈 야마구치의 영주 오우치 요시타카의 뒤를 이은 요, 오우치 요시나가가 예수, 예수의 포교장 코스메 데 토레스에게 가톨릭 포교를 허가하는 문서인 다이도치 제호장을 내줍니다. 천오백오십일 년 하비에르 에게 포교를 허가했던 오우치 요시타카가 군사보다 문예에만 탐닉하자 가신이었던 스에 하루가타가 반란을 일으켜서 그를 할복시킨 뒤에 오스모 쇼린의 배달인 요시나가를 오우치 가문의 호섭이 영주로 세운 것입니다. 오우치 가문의 새로운 주인이 된 요시나가는 형인 오토모 쇼린의 영향으로 가톨릭에 대한 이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비에르와 함께 일본에 입국해서 그의 뒤를 이어서 포교를 담당하던 토레스에게 다, 다우도지더를 포교시설로 제공하고 야마구치에서 안정적인 포교 활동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토레스는 일본에서 초기 포교의 발판을 마련하고 다이묘들을 포함해서 약 삼만 명에게 세례를 준 뒤 구마모토 야마구사 지역의 시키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일본 왕국에 있던 예수의 신부와 수도사가 보낸 편지들이나 일본 주재 예수의 신부들의 서신집에 실려있는 다이도지 제어증의 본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역에서 일본에 내주한 승려가 불법을 소개하고 용성케 하려고 함으로 바라는 바에 따라서 이 절을 창건한 것을 허가한다. 이처럼 하비에르가 일본에 도착한 뒤에 가톨릭 세력이 확보된 초기 과정은 비교적 안정적이었습니다. 천오백오십육 년에는 포르투갈인인 예수의 신부 카스파르 빌렐라가 오토모 쇼린의 영지인 분고 후나이에 상륙해서 포교를 시작했고, 예수의 인도 관구장 멜리오르 누네스가 일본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으니 일본 포교 활동에서 유럽의 선교사들이 얼마나 고무되었는지 충분히 짐작하고 났습니다. 물론 일본에도 불길한 조짐이 있었습니다. 천오백오십육 년 사월 설본 야마구치 지역의 교회가 불타서 포교자 토레스 등이 예수의 거점을 규슈의 분고로 옮겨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포르투갈 국왕은 천오백오십팔 년 이월 이십육일에 오토모 쇼린에게 서한을 보내서 일본에 거주하는 선교사들의 보호를 청합니다. 이듬해 천오백오십구 년에 일본의 가톨릭 세력은 최대한 정치적 후원자를 만납니다. 십일월 중순에 카르파르 빌렐라 신부가 제십삼 대 무로마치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를 만난 것입니다. 요시테루는 천오백육십 년 오월 가톨릭 교회를 보호한다는 약속을 하고 신부들을 교토에 정주하게 합니다. 이른바 가톨릭 교회의 보호자로서 쇼군이 탄생한 것입니다. 같은 시기에 오다 노부나가가 오케하자마 전투에서 이마가와 요시모토에게 승리함에 따라서 당시 인질 신세에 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마가와 가문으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천오백육십 년을 주목할 만했습니다. 가톨릭 보호를 약속한 쇼군 아시카가 요시테루가 천오백육십오 년 암살된 뒤 에이로쿠의 변, 일본의 새로운 실권자가 된 오다 노부나가 역시 가톨릭 세력을 보호하다가 천오백팔십이 년에 자결합니다. 가톨릭을 보호하던 두 사람이 죽지 않았다면 일본과 세계 역사는 전혀 다른 형태로 전개되었을 터입니다. 천오백육십이 년 루이스 데 엘메이다 신부가 오무라 가문의 영지인 요코세우라에 도착합니다. 이때 기항된 요코세우라는 포르투갈인이 일본을 들어오는 거점이 돼서 도와주신 성모의 항구라는 호칭을 얻기도 했지만 이듬해 천오백육십삼 년에 오무라 가문의 내분에 의해서 파괴됩니다. 리스본에서 의학을 공부한 알메이다 신부는 이후 오토모 쇼린의 후원하에서 자신의 재산을 털어서 오늘날 히라도 후나이 등의 병원, 교육회, 보육원, 학교, 고아원 등을 세우며 포교활동하다가 이마쿠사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가 탄생했던 일본 내 유럽 의학의 전통은 포르투갈, 스페인이 일본에서 수출된 뒤에도 남만의학, 특히 남만주 의과라는 이름으로 났습니다. 이런 시대에 네덜란드를 통해서 유럽을 배우는 난학이 생겨났을 때 난학의 핵심이 의학이 된 것도 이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천오백육십삼 년에는 카톨릭 포교 역사에서 명암이 크게 엇갈린 해였습니다. 알메이다 신부는 천오백육십삼 년 이월 말 처음으로 아리마 가문의 영지로 가서 카톨릭을 포교합니다. 비슷한 시기인 이월 이십칠일에는 장군 오무라 스미타다가 요코세우라로 가서 며칠 동안 교리를 듣고는 유월 초에 토레스 신부로부터 바르톨로메오라는 세례명을 받아서 일본 카톨릭 다이묘가 됩니다. 유월 십육일에는 오다 노부나가와 도요토미 히데요시 첫 치세의 일본을 극명하게 기록한 일본사를 집필하게 된 루이스 프로이스 신부를 태운 포르투갈 배가 요코세우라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칠월 이십구일 요코세우라가 오무라 가문의 내전 중에 습격을 당해서 혼란에 빠지면서 오무라 스미타다는 간신히 그곳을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요코세우라는 십일월 말에 마침내 파괴됩니다. 이후 오무라는 나가사키를 포르투갈 측에 개항하고 천팔백팔십 년에 나가사키를 교황, 교회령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에, 이에 만약 이때 요코세우라 항구가 파괴되지 않고 포르투갈과 교역 거점으로 계속 기능했다면 오늘날 사람들은 나가사키의 데지마가 아니라 요코세우라를 일본과 유럽이 만난 지역으로 기억했을 것입니다. 광신적으로 할 만큼 가톨릭을 숭상한 오무라 스미타다는 자기 영주 내 주민들에게 강제적으로 개종시켰을 뿐만 아니라 절과 신사까지 파괴했습니다. 천오백팔십이 년에 규슈의 오무라 오토모, 아리마 이렇게 세 가톨릭 다이묘가 가톨릭 신자 소년들을 로마로 파견, 렌, 텐쇼 어, 소년 사절단을 하게 됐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임진왜란 전에 저기 어, 로마까지 갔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진짜. 그래놓고 어, 저기 서양 세력이 임진왜란을 일으켰다는 거, 그걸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요코세우라 항구가 파괴된 그의 장군이자 학자로 유명한 유키 다다마사와 명문 유학자 가문 출신의 기요하라 에다카다가 일본인 수도사 로렌소를 신문하러 중부 일본의 나라로 갔습니다. 유키 다다마사는 미쓰나가 히사히데의 부하였고 기요하라 에다카다는 마스나가 학문적인 스승이었던 인연으로 두 사람이 함께 간 것입니다. 로렌소는 불교적 색채가 짙은 고대 일본의 전쟁 서세사 어, 헤이케 모노가타리를 비파로 연주하며 일본의 야마 비파 호시를 직업으로 삼고 있었는데 아마, 야마구치에서는 하비에르와 만나 일본인 가운데 최초의 예수의 시도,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애초에 그들은 불교와 신도 가르침을 거부하는 것을 문제 삼아서 로렌소를 떠난 것이지만 로렌소를 신분한 중에서 가톨릭의 가르침이 감화돼서 당시 사카이에 있던 가스파르 빌레라 신부를 나라로 불러들여 세례를 받고 신자가 되었습니다. 비와호시 시절에 긴 능란한 화술이 가톨릭 포교에도 발휘된 것입니다. 유키 다다마사는 저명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일본의 정치 중심지인 긴키 지역에서 가톨릭이 전파되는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듬해인 천오백육십사 년 사월 이후부터는 긴키 지역의 가와치와 야마토 일대에서 가톨릭으로 개종된 사람이 잇따라 등장했습니다. 로렌소는 훗날 어, 나카야마 우콘 이천십칠 년 교황청으로부터 복자로 시성된 을 비롯해 임진왜란 당시 일본군의 선봉장으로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아끼던 장수인 고니시 유키나카도 가톨릭으로 개종시켰습니다. 천오백육십구 년에 오다 노부나가 앞에서 승려 어, 아사야마 니치조와 종교논쟁을 벌여서 이기기도 했습니다. 오다 노부나가가 가톨릭 쪽에 힘을 실어준 덕도 있지만 비와호시로서 불교 알고 있었기에 논쟁에서 유리했을 터입니다. 이에 논쟁이 로렌소를 죽이려 했다는 일화가 유명합니다. 로렌소는 임진왜란 발발 직전인 천오백구십 년 이월 삼일 나가사키의 교회에서 육십오 세의 나이로 사망합니다.
저는 유명한 유학자인 기요하라 에다카타가 가톨릭으로 개종했다는 사실을 비교적 최근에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받은 충격이 어떤 것이었냐면 조선 후기 학술 연구에 제일선에 있던 학문학자 정민 선생이 정혜공은 조선에서 자체로 발생한 가톨릭 교단의 신부였다는 사실을 밝혀낸 고대로부터 이어지는 일본 학술의 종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가톨릭 신자가 탄생한 것입니다. 기요하라는 훗날 가톨릭 신앙을 버리지만 한때 아버지가 개종한 영향으로 그의 딸도 가톨릭으로 입신하여 기요하라 마리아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기요하라 마리아는 전국시대의 일본의 유명한 공주인 호소가와 다다오키 부인인 다마코를 모시다가 천오백팔십칠 년 오사카의 교회에서 그레고리오 데 세스페데스에게 자신이 먼저 세례를 받고 주군인 다마코에게 직접 세례를 주었습니다. 다마코는 그 뒤 호소가와 가, 가라샤라고 불렸습니다. 유키 다다마사와 기요하라 에다카타가 가톨릭 신자가 되고 이 년 뒤인 천오백육십오 년에는 스페인 탐험가 안드레스 데 우르다네테가 태평양 서쪽에서 동쪽으로 향하는 향, 항해에 성공하여 아카풀코에 입항합니다. 천오백칠십일 년에 필리핀 초대 총독이 되는 미젤 로페스 데 레가스피가 마닐라에 도착해서 그것을 스페인 영토로 선언합니다. 그리하여 필리핀 마닐라와 멕시코 아카풀코 사이를 마닐라 갈레온 무역선이 오가는 이른바 갈레온 무역이 시작됩니다. 오늘날 아메리카 대륙 상당수의 필리핀을 묶는 이 거대한 영토를 누에바 에스파냐 부왕령이라고 하는데, 이로써 일본의 거점을 둔 포르투갈과 필리핀의 거점을 둔 스페인이 동북 유라시아의 동북 해안 지방의 경쟁 구도를 이루게 됩니다. 스페인이 마닐라 정복한 직후 인봉이라는 명나라 사람을 우두머리로 하는 왜구 집단이 마닐라를 습격한 일이 일어납니다. 또 시오코가 이끄는 왜구 집단이 천오백팔십 년에 루손섬 북부 일부를 점령하기도 하죠. 이렇게 스페인령 마닐라는 북동 유라시아 동해안 지역의 뜨거운 정치, 군사, 경제적인 중심지로 부상합니다.